지디피 마이너스 성장, 건설사 줄 도산, 하루가 멀다 하게 일어나는 지반침하까지, 이 어지러운 상황 속에 지금 사월 강남 빌딩 시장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지금 시장의 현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익숙한 내용은 아닌데요. 지디피가 역성장했다는 얘기입니다. 더 놀라운 거는요, 건설 쪽의 불황이에요. 근데 이거를 불황이라는 건 저 실질적으로 겪고 있긴 하지만 숫자로 딱 이렇게 나와보니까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무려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지금 제가 서울, 특히 이, 요 지역인 강남에 있으니까 그나마 건설이 좀 돌아가고 있는 곳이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다면 지방, 뭐 부산, 대구 이런 곳은 어떨까요? 그래도 지방 중에서는 좀 큰 도시라고 하긴 하는데 제 아는 지인들 통해서, 건설사를 통해서 물어봤더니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예 빵! 그러니 이 영향이 바로 줄도산으로 이어졌죠. 사실은 줄도산이 그동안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이십사 년도만 해도요, 스물일곱 개의 건설사가 부도가 났어요. 탄핵 정국, 경제 불안, 또 생각보다 금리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지는 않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는 더 많은 건설사들이 위기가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유월 대선 있잖아요. 대선이 지나야 이런 법률적인 것도 해결이 되고 어, 경제적으로도 조금 숨통이 트이면서 금리도 떨어지면 이제 투자자들도 조금 몰리지 않을까, 예, 이런 기대를 조금 해봅니다. 음.
최근에 이창용 총재가 망할 곳은 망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어, 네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맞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도산이라는 게 일 년에 한 건도 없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거든요. 그게 꾸준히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줄도산을 한 거는 정말 처음이라고 해요. 줄도산한 업체를 살펴보면 금액이 뭐 몇백억, 몇천억이 없어서 도산이 된 게 아니고요. 오억이 없어서, 단돈 뭐 칠억이 없어서 이렇게 도산이 됐어요. 그 이유는 들어올 돈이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선순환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망할 업체들은 망하고 잘하는 업체들은 다시 키우고 이렇게 해서 좀 거르고 걸러서 양성화를 하는 거죠. 이런 과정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오억, 칠억 이것 때문에 지금 도산하는 업체를 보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다뤄볼 주제가, 아, 저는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꼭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정말 어떤 정치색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 감안을 해주시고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전세 십 년. 이거 오면 세상이 미쳐갑니다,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우리가 몇 년 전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투뿔투가 있었죠. 그래서 연장이 돼서 사 년간 보장이 됐는데 그때 부작용이 하나 있었죠. 사실은 보호한다는 측면도 있었지만 임차인을, 이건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은 조금 피해를 보는 입장도 맞았어요. 좀 재산권 피해다 이거는. 그것도 있었고, 시장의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로 인해서 이 년 끝나고 공급이 되어져야 할 물량이 없어져서 공급이 부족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세가가 오르고 이런 영향도 있었죠.
그래서 부정적인 측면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십 년으로 늘린다고요? 헐. <laughs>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반시장적 제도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좀 소시민 입장에서 보면은 전세 십 년을 보장해주면은 좋아 보일 수도 있는 입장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세입자 입장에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네.
만약에 전세가를 높여서 낸다. 그러면 전세입자 입장에서는 이제 또 더 안 좋은 열악한 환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내 돈에 맞춰서 가려면.
그러면 이게 윈윈이 아니고 결국에는 둘 다 손해를 보는.
그렇죠. 맞아요. 임대인도 손해보고 임차인도 손해보고. 이렇게 된다면 저 같으면 제가 집주인이라고 한다면 전세 안 내놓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여유가 없으시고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세금을 내기 위해서 월세로 받겠죠. 월세가 세금을 충당하게끔 또 받아야 되니까 월세가는 계속 오르겠죠. 그 이렇게 그, 음, 어, 갑자기 덥네요. <laughs> 또 이런 측면도 있어요. 만약에 그 전세를 돌리고 있다가 이 십 년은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월세로 돌려서 세금으로 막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도 이게 수익화가 잘 생각보다 그만큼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분들이 이걸 들고 있을까요? 세금 감당이 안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점점 똘똘한 한 채로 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양극화가 엄청 심화되고 있는데 앞으로 이 제도로 인해서 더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임차인 보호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임대인들도 좀 보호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윈윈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잘 좋은 제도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였나요? 봤는데 이건 지반 침하와 비슷한 건데 남양주였죠. 주차장 부지에서 일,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내려앉아서 수대 그 차량이 이렇게 쓰러졌어요. 근데 이 문제가 올해 처음 발생한 게 아닙니다. 알고 계실 거예요. 싱크홀 일어난 지역의 주택이나 건물들의 지가는 어떻게 됐을까를 좀 살펴보려고 해요. 고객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이제 토론, 토론? 가끔 통화하면서 싱크홀 났던데 괜찮으십니까? 이러면 한 번도 빠짐없이 뭐라고 하시냐면 싱크홀? 그 기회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 어떤 의미냐면 만약에 싱크홀 사고 여기 났어요. 그러면 당장에 사람들은 어, 여기 안 살겠다, 위험하다, 내 땅 샀는데 저기 꺼지면 어떡하지 생각하겠죠. 근데 싱크홀 사고 나는 순간 어떻게 해요? 거기 공사합니다. 나라에서 정, 돈 대가지고 막 공사해요. 탄탄해지죠. 덮고 나서 거기 이제 개발이 돼요. 근데 개발되기 직전에 싱크홀 사고 났을 때 그거 우리가 샀어요. 그럼 개발된 이후에 어때요? 가격이 회복이 되고 오히려 펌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건물이나 주택 관련해서 투자 전문가들 또는 투자에 집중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싱크홀 되는 부분을 눈여겨봐요. 가장 중요한 건요, 어, 예방이죠. 그래서 정책적으로 조금만 더, 어, 싱크홀을 예방할 수 있는 거 마련을 해주시고요. 투자자분들은 정책이 마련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다 하시면 싱크홀 나면 일단 가보세요. 그 지역을. 그 주변에 <laughs> 살펴보시고 예, 그런 지역을 매수하셔서 또 재매각하는, 어, 그 루틴까지 한번 짜보시기 바랍니다.
사월은 어떤 분위기였냐면 실수요자들, 직영으로 내 회사에 들어가실 분들, 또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일부분 건물에서 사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움직이셨습니다. 아마 오월 달하고 상반기까지 계속 그렇게 될 여지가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아무나 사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왜냐? 대출이 아무나한테 해주는 시장도 아니고요. 금리도 지금 그렇게 낮지 않아요. 실제적으로 운영하시는 법인으로 매수를 하신다면 대출이 잘 나오고 금리도 조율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요. 그리고 거래된 금액 보면 굉장히 평당가가 좋습니다. 예, 역시 지금이 기회다. 예, 요거는 저는 생각이 변함이 없어요. 앞으로 내가 건물을 투자로 접근을 하더라도 임대차 시장이 힘든 건 사실이지만 이게 계속 십 년 동안 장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십 년 동안 안 좋으면 우리나라 망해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임대차가 회복이 될 거라는 걸 사실을 인지하시고, 대신 예전처럼 뭐 통임대, 막 엔아이 평당임대로 십팔만 원, 역삼동 이면에 이면에 막 들어올 거야, 이런 부푼 기대를 갖지 마시고 적절한 평당 임대로 잘 짜서 어, 요런 루틴을 만들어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정치는 아니고 뭐 <laughs> 이렇게 되게 어두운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서 <laughs> 얼굴이 계속 울그락불그락한데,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다들 너무 힘드시고 내수시장도 형편없고 이런데 저희 부동산 시장도 물론 다 힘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더 이상 뭘 잘 해봐라가 아니고 무조건 견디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빌딩 시장은 지금이 저는 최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최악이기 때문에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예, 그렇게 눈여겨보시고 빌딩 관련해서 부동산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저희 댓글, 예, 댓글 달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